안녕하세요. 아이고, 오늘은 PCX 블랙박스 장착을 할 거고요. 블랙박스는 지넷, 아, 왜 이렇게 공구들이 없지? 어디 갔지? 자, 여기 방석 안에 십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, 여기 안쪽 십 밀리미터, 여기 십 밀리미터, 여기 안쪽 십 밀리미터 했는데, 이 네 개의 십 밀리미터 볼트 중에 이렇게 은색이 있어요. 은색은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나머지는 다 이 짧은 십 밀리미터 볼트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, 자, 보면 이렇게 볼트를 보면 이렇게 턱 단이 있죠? 얘네들을 보면 지금 너트 구멍하고 요 이 바스켓 면하고 일자예요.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평으로 나오는 거고, 여기는 바스켓 플라스틱 부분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그 튀어나온 부분이 이쪽 이 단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나사 이 산 부분만 너트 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. 또 총 다섯 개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핀 둘, 셋, 네 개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, 네, 헷갈리시면 다이소에 이천 원짜리 이런 것들이 있어요. 반찬 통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, 넣어, 아, 넣어주시면 돼요. 여기 이제 십자, 십자 볼트 두 개, 나사 두 개 있고요. 이 안에 핀 네 개인데 하나는 뭐 떨어져 있네요. 이렇게 핀이 있는 거를, 어, 이거를 따로따로 다 보관을 하게 되면 헷갈리니까 요 바스켓 쪽 들어가는 나사 핀은 이렇게 한 군데다 모아줘도 돼요. 그리고 요 뒤에 리어 커버, 요 피스를 두 개를 뺐으면 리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결 따라서 뚜두두둑 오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빠지고요. 그리고 띈 커버나 이런 것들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구니를 이용해서 넣어주고 있어요. 이제 손님들이 왔을 때 혹시나 분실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거랑 이제 섞이면 안 되잖아요.
그리고 리어 캐리어 요 짐대를 보시면 이제 피스가 두 개가 있고요. 색깔이 은색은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라고 보면 돼요. 검은색은 외부에서 체결되는 볼트, 아니야, 피스들이 많고, 은색은 외부에 노출되지 않는 안쪽으로 들어가는 피스들은 이제 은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리어 빼주시고, 그리고 여기 십 밀리미터, 어, 여기 드실 때는 여기 이렇게 키가 걸려 있으니까 얘를 살짝 이렇게 들어주고요. 이렇게 들어준 다음에 이 뒤쪽 십 밀리미터 뺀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살짝 들어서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옆에 리어 테일 쪽으로 들어가는 거 빼주시고요. 바디 커버를 제거를 했으면 방석을 들고 이제 앞에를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자, 이 V카울 밑에 십사 피스 두 개 뺐으면, 어, 공구, 이 피스는 이제 앞쪽에서 나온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뒤에서 나온 거고, 앞쪽에서 나온 거는 앞쪽 칸으로 따로 보관을 해주면 좀 헷갈리기, 헷갈리진 않겠죠. 그리고 이 V카울을 뺄 때 이렇게 당겨서 안 빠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럴 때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프링 당겨주는 고리를 이용을 하고 있고, 요 사이에 홈이 있는데 얘를 지그시 당겨서 빼는 방법이 있고요. 요 홈을 이용해서, 아니면 이게 없다 그러면 손에 반지가 있으면 빼시고 이게 밑으로 이렇게 때려주는 겁니다. 이렇게 밀어서는 안 나오니까 이렇게 때려주면 이렇게 나와요. 너무 힘차게 때리다가 라이트 쪽 기사가 날 수 있으니까 적당히 때려주면 나옵니다. 자, 얘를 풀어줄 때는 이 안에 이제 고무 와샤가 있으니까 얘네가 없으면은, 어, 덜덜덜 얘가 좀 이렇게 흔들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와샤 같은 거는 잘 챙겨주시면 좋고, 윈드를 빼주시고, 그 다음에는 요 마스크를 제거를 할 건데 핀이 여섯 군데 들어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빼주시면 마스크는 이렇게 탈거가 돼요. 자, 일단 일 차적으로 끝났고, 얘는 거치대 전원을 여기 시거에서 땡겨왔네요. 근데 지금 보시면 땡겨온 것까지는 좋은데 마감이 이렇게 절연 테이프가 이렇게 허술하게 돼 있으면 나중에 여기서 쇼트가 나버리면 퓨즈 나가고 여기가 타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어, 다시 이제 마감을 해서 케이블 타이로 좀 묶어줄 예정이고요. 어, 만약에 혼자서 한다 라고 하면 요, 어, 보통은 여기 커버를 다 탈거를 하는데 여기까지는 탈거를 하고 싶지가 않다, 어, 그럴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바스켓 방석까지는 제거하는 거는 어려운 게 아니니까, 자, 일단 요 사이드 body에 있는 여기 어퍼랑 이어져 있는 요 피스를 빼주시고, 요 주유구 앞에 있는 요 핀 제거해 주시고, 요거 핀 제거해 주시고, 조립하기 전에 얘는 꼭 끼세요. 나중에 끼려고 그러면은 답 없습니다. 이거 다 끼고 하면 또 뜯어야 돼요. 그리고 여기 십자, 십자 하나 이렇게 풀어주시고, 얘는 어퍼 커버에서 나온 거니까 따로 보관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물려 있잖아요. 얘를 살짝만 대면 이렇게 공간이 나와요. 그러면 이 꼼수를 좀 알려주는 건데, 조그만 손전등이나 후레쉬 있으시면 여기에다 이렇게 비춰 놓습니다. 비춰 놓으시고, 자, 차대 밑으로 와서 보면 저기 이렇게 불빛이 보이죠? 여기로 철사를 관통을 하는 거예요. 이 사이로 철사를 집어넣을 겁니다. 나중에 선 마감만 잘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철사를 만약 혼자 설치를 하실 때 예를 들어 드리는 거고, 철사를 설치 방향에 맞춰서 넣어줍니다. 여기 후레쉬를 비춰놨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면 보면 이렇게 철사가 나왔죠? 어, 이렇게 넣은 이유는 전원부를 이쪽에서 가지고 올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꼼수를 좀 알려드리는 거고, 저는 이제 뜯겠습니다. 꼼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열로 이제 배선을 잡아서 들어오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혼자 설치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방법을 좀 쓰면, 음, 뭐 고정만 잘해주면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. 근데 저희는 일단 뭐 돈을 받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욕먹기 딱 좋죠. 요, 요 부분을, 아, 이 어퍼 이 부분을 살짝 당겨주세요. 아, 이 안쪽에 보면 여기 이제 십자 하나 풀러, 십자 하나 풀러주시고, 이쪽에 십자 하나 풀러주시고, 이 밑에 핀이 있습니다. 핀을 제거해 주세요. 이 어퍼를 위로 살짝 들어주신 다음에 리무버로 이렇게 위에부터 살살, 여기 안에 핀이 또 있거든요. 자, 이 안에 핀도 제거해 주시고, 어디에 있냐면, 자, 이 밑에 이제 프론트, 휠 프론트 쪽 보시면 여기 피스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핀이 들어갑니다. 이걸 제거를 해줘야 이제 요게 빠지게 돼요. 또 당겨 주시는데 요 중간중간 여기 중간중간 이제 키가 들어가요. 키가 들어가는데 그냥 막 빼면은 뭐 부러질까 겁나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저는 이 사이에 보면, 자, 여기 하나, 자, 이렇게 밀면 나오죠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에 키가 하나 있고 여기 키 하나 있고 밑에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살살 당겨 주시면 이 어퍼 이쪽도 얘네가 잘 물려요. 그러니까 이렇게 당겨 주시면 빠집니다. 이렇게 보시면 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군데에 들어가죠. 그래서 뭐 이거를 다 빼기 힘들면 위에 이렇게, 이렇게 걸려 있는 상태다 했을 때 이 안쪽으로 손을 넣으면 이쪽 키가 잡혀요. 그러면 얘를 한번 살짝 밀어서 여기서부터 빼줘도 되고 뒤쪽에서부터 빼줘도 되고, 한 번에 확 뜯으면은 혹시라도 뭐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너무 한 번에 뜯지 마시고 위에서부터 긁어서 여기에 들어가 있는 얘네 키들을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는 키를 한번 밀어주는 것도 괜찮아요. 손으로 밀어서 이제 리무버로 제끼면 얘네들도 살짝씩 들뜨기 때문에 그때 당겨주는 게 좋죠. 좀 더 간편하게 달 수 있는 방법들도 많아요. 뭐 아까처럼 뭐 낚싯줄, 아니 그 철사를 이용해서 달 수도 있고, 제품은 지넷 지원 프로 들어갈 거고요. 이 본체는 이쪽 안으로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타공을 조그맣게 하나 낼 거고요. 카메라는 앞뒤 똑같아요. 똑같은데 요 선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, 국방색이라고 해야 될까요? 뭐 카키라고 해야 될까요? 뭐 파란색이 있는데 요 색깔이 전면 카메라로 들어가면 됩니다. 잘 모르시면 이렇게 설명서를 열어보시면 지금 요게 색깔이 다 나와요. 그건 녹색이 B니까 전방 카메라, 청색이 A니까 후방 카메라, 또 C가 지피에스 포트, 또 D가 전원 포트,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뭐든지 매뉴얼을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. 일단 후방 카메라하고 전원부를 좀 끌어와야 되고요. 전원은 이렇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를 살짝 타공을 좀 내줄 거예요. 보시고 위에 간섭이 없는 쪽으로 해서 타공을 내주고, 다음 전원선은 자, 전원선은 지금 여기 시거잭으로, 그리고 후방 카메라. 자, 후방 카메라는 파란색에 들어갈 거라서 요 들어가는 쪽을 잘 확인하시고 이쪽으로 연결을 해주면 돼요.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게 배선이 쇼바나 그런 쪽에 걸리적거리면 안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기 라인들 나와 있는 쪽으로 묶어줄 생각을 하고 같이 따라 들어가면 됩니다. 처음부터 다 묶어버리면 나중에 좀 힘들어지니까 이렇게 뒤쪽으로 차대를 타고 들어가면 됩니다. 후방 카메라는 남바 쪽으로 갈 거고요. 보실 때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여기에 일자로 이렇게 맞춰 주신 다음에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 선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카메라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리어 카메라 화살표 방향에 맞춰서 체결을 잘 해주시고요. 돌려서 마감을 해주시고, 절연 테이프가 있으시면 절연 테이프를 한번 좀 감아주시면 뭐 탈착되거나 끊기거나 뭐 하는 그런 불상사에서 벗어날 수 있죠. 여기 이제 케이블 타이로 마감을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차대 쪽으로 묶어주시면 되고요. 이쪽 차대를 타고 갈 거라서 이렇게 하면 핸들을 꺾어도 전혀 간섭이 없죠. 자, 그리고 이쪽은 이따가 고정할 수 있는 걸 한번 묶어줄 거예요. 이제 전방 카메라 선을 항상 먼저 선 작업을 할 때는 먼저 이렇게 껴보고 본체가 어디에 들어가는지 보고, 얘가 일로 와야 되기 때문에 배선은 항상 반대로 가야 됩니다. 앞쪽으로 빼주는데 전방 카메라는 배선을 여기에서 묶어서 정리를 할 예정이에요.
그리고 전원부는 이렇게 해놨는데, 어, 테이프를 너무 엉망으로 해놨어요. 이거 그냥 <laughs> 전원을 다 연결했으면 방향에 맞춰서 잭대를 한번 꽂아 주시고 전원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합니다. 이제 앞에가 남았는데 앞에 카메라는 좀 묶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. 아까 풀렀던 피스, 핀, 피스. 사이드 쪽 이렇게까지 어퍼 커버 조립이고요. 이 안에 들어갔던 피스하고 핀하고 이렇게 해놓으면 딱 조립이 됐고, 이제 앞에 마스크를 씌울 건데, 마스크 이너 커버를 끼우실 때 여기 안에 들어가는 요 홈이 요 사이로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살짝 눌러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, 자, 조립이 끝났죠. 그러면 핀 여섯 개 들어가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 들어올 잭이 있고요. 링을 체결을 하고요. 이때까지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까지 체결이 됐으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카메라 들어갈 위치를 잡고 이 부분에 타공을 하나 내줄 겁니다.
수평장애가 있어서 밑에 브이커버에 피스를 두 개를 체결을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일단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끝났고요. 이제 바디 커버 조립을 하면 돼요. 여기서 주의할 거는 요 뒤에 테일 쪽 잭을 잊어버리고 안 꼽았다가 다시 꼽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쪽을 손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십 밀리미터 들어가고 이 안에 어, 요 부분 있잖아요. 요 부분. 아, 카메라가 요 안에 요 디테일 쪽에 이렇게 핀이 나와 있어요. 키가 양쪽으로 하나씩이 밀려 들어가면서 고정을 해주는 방식이에요. 그래서 이 안쪽을 보게 되면 하나, 두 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이제 십 밀리미터 볼트 채워주시고, 됐으면 이제 뒤에 짐대 브라켓을 체결을 해야죠. 이렇게 해놓으면 뺐던 피스가 단 한 개도 안 남고 모두 클리어가 됐습니다. 이제 짐대 달고 조립만 하면 돼요. 여기까지 이십사 년 피씨엑스. 자, 이제 모두 설치가 끝났고요. 자, 전면 자, 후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요. 또 일부러 찾아와 주셔서 요 지금 여름용 토시하고 말발굽하고 그 사이드 스탠드 센서 제거까지 이렇게 서비스로 넣어드렸습니다. 이상 블랙박스 장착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